아저씨야, 아저씨.
아저씨시죠? 저 꼭 오늘 알아내고 말 거예요. 기대돼요.
아, 기대돼.
왜 제가 누나예요? 저 아세요? 어, 답답해.
너무 느린데요, 상대편이?
진짜 느리다.
네. 이니셜로 성만 얘기해주기 해요.
테스토스테론 길고. 나 어떻게.
변신! 짠! 어, 우리 필 오빠는 뭐 하고 있을까요, 오빠? 필 오빠 돈 조금만 쓰세요. 네, 백 원이요. 백 원 먹을게요.
눈에 감정 넣은 시아의 멋진 포즈.
청, 청소, 청소할 힘도 없는데 모르게 청소하고 와야지. 아, 나 진짜 배고파. 진짜.
시아만 빼놓고 먹는 매니저와 코디.
돈 내고 먹자.
진짜 배고팠는데.
하면서 먹자. 만두 하나 오십 원.
아니, 맛있어요?
응.
시아는 실컷 먹고 천 원을 지출했답니다.
이거 봐.
알겠습니다.
아우, 이거 오십 원이에요. 없어요.
아니 너 밥 안 먹었어? 야 이래.
왜요? 요즘 많이 약해지셨으니까 결혼해갖고 애기 낳고 이런, 이런 것도 다 보, 보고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어요.